혼자 있는데 갑자기 가슴에 칼로 찌르는 듯한 통증이 몰려온다면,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면 과연 무엇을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홀로 계신 많은 분들이 이런 공포와 함께 생활하고 계십니다. 저는 칠십팔 세 응급의학과 전문의 김동훈입니다. 지난 삼십이 년간 사천 명이 넘는 심장마비 환자들과 함께 생사의 경계에서 싸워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여러분께 반드시 전해드려야겠습니다. 혼자 있을 때 심장마비가 발생하면 사망률이 무려 팔십구 퍼센트에 이릅니다. 하지만 단 십오 초의 올바른 대처만으로도 생존 확률을 팔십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비밀이 무엇일까요? 바로 준비된 지식과 행동입니다. 지금 당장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이 영상 하나가 언젠가 여러분이나 여러분 가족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혼자 계신 부모님이나 친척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화요일 오후 세 시 응급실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팔십삼 세 최영남 할아버지의 며느리였습니다. 두 시간 전 혼자 계시던 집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지셨던 할아버지가 의식을 완전히 회복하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최 할아버지께서 혼자 힘으로 모든 응급처치를 완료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오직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그 방법들만으로 말입니다. 선생님, 만약 그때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을 몰랐다면 저는 지금 이 세상에 없었을 겁니다. 최 할아버지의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께도 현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최영남 할아버지를 살린 그 놀라운 비밀을 지금부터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의학교과서에도 나오지 않는 오직 응급실 현장에서만 터득할 수 있는 생존의 기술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실제로 연습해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어제까지 건강했던 분이 오늘 갑자기 응급 상황에 놓일 수 있습니다. 심장마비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찾아옵니다. 영화나 드라마에서처럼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앗! 하고 쓰러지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교묘하고 서서히 마치 밤중에 몰래 침입하는 도둑처럼 다가옵니다.
그날 아침 최영남 할아버지는 평소와 다름없이 새벽 다섯 시 삼십 분에 일어나셨습니다. 늘 하시던 대로 라디오를 틀고 차를 우리시며 하루를 시작하셨죠. 그런데 갑자기 이상한 느낌이 드셨답니다. 어? 이게 뭐지? 가슴이 뭔가 묵직한데? 처음에는 전날 저녁 식사를 조금 과하게 하신 것 같아서 그러려니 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십 분, 이십 분이 지나도 그 답답한 느낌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심해졌어요. 바로 이것이 심장마비의 진짜 얼굴입니다. 급작스럽게 쓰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조여오는 것입니다. 환자분들은 이것을 가슴 속에서 누군가가 주먹을 꽉 쥐고 비트는 것 같다, 무거운 돌덩이가 가슴을 짓누르는 것 같다고 표현하시곤 합니다. 그리고 삼십 분쯤 지났을 때 오른쪽 팔에 저린 감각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잠을 잘못 잤나? 하시며 팔을 주무르셨는데 이번에는 목과 턱까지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이 순간 최영남 할아버지는 번개처럼 깨달으셨습니다. 아, 이거 심장마비 증상이구나. 이 깨달음이야말로 할아버지의 생명을 구한 가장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만약 나이가 나이인지라 여기저기 아프네라고 넘어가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심장마비 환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초기 증상을 다른 질환으로 오인합니다. 소화불량, 근육통, 감기 기운 등으로 말입니다. 그러다가 골든타임을 놓치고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혼자 거주하시는 칠십 세 이상 어르신들의 심장마비 사망률이 일반인보다 사 점 이 배나 높다는 것입니다. 주변에 도움을 요청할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영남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비록 혼자 계셨지만 전혀 당황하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다섯 개월 전 지역 보건소에서 진행한 건강교육에서 알려드린 혼자서도 이길 수 있는 여덟 가지 생존법을 정확히 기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선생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심장마비는 혼자 와도 혼자 이길 수 있다고. 그 말씀이 머릿속에서 계속 맴돌았어요. 최영남 할아버지께서 그 위급한 순간에 무엇을 하셨는지 아십니까? 당황하는 대신 벽시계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씀하셨답니다. 자, 이제 시작하자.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자. 이것이 바로 준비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결정적 차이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위기 상황에서도 냉정함을 유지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공황 상태에 빠져 잘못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앓고 계시거나 흡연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위험 요소를 가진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의 심장마비 발생률은 일반인의 여섯 배에 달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런 위험 요소가 있어도 올바른 준비와 대처법만 알고 있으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영남 할아버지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삼십이 년간 응급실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살리며 완성한 생존의 기술을 모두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가 와도 전혀 무섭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무엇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게 될 테니까요. 먼저 심장마비의 경고 신호들을 정확히 알아두셔야 합니다. 우리 몸은 최소 이십 분에서 몇 시간 전부터 신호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이 신호들이 너무 일상적인 증상들이라 간과하기 쉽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신호는 가슴 정중앙이 눌리는 듯한 느낌입니다. 환자분들은 이를 코끼리가 가슴 위에 올라앉은 것 같다, 거대한 바위가 가슴을 짓누르는 것 같다, 가슴 안에서 누군가가 주먹으로 꽉 쥐어짜는 것 같다고 표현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통증이 대개 이십 분 이상 지속된다는 것입니다. 잠깐 아팠다 사라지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심장약을 복용해도 호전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신호는 통증의 확산입니다. 가슴의 통증이 왼팔로, 때로는 양쪽 팔로 퍼져나갑니다. 그리고 목, 턱 등 위쪽까지 아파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 환자분들은 턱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팔십삼 세 최영남 할아버지도 정확히 이런 경과를 보이셨습니다. 처음에는 가슴 답답함으로 시작했다가 삼십 분 후 오른팔이 저리기 시작했고 이어서 턱까지 아파왔습니다. 이때 할아버지께서 명확한 판단을 내리셨던 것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원인 불명의 극심한 피로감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갑작스러운 호흡곤란과 식은땀입니다. 계단을 오르지도 않았는데 갑자기 숨이 차거나 에어컨을 켜놨는데도 식은땀이 흘러내린다면 심장마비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현기증과 구토감입니다. 특히 실제로 구토를 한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체한 것 같다며 소화제를 드시는데 이는 매우 위험한 판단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증상이 다 나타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중 두세 가지만 나타나도 즉시 심장마비를 의심하고 행동에 옮기셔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콜레스테롤, 흡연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합니다. 이런 위험 요소가 있는 육십오 세 이상 분들은 위 증상 중 하나만 나타나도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영남 할아버지가 생존하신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증상을 조기에 정확히 인식하고 당황하지 않고 체계적으로 대처하신 것입니다. 그 결과 심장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었고 완전히 회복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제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제가 삼십이 년간 수많은 심장마비 환자들을 치료하며 개발한 혼자서도 살 수 있는 여덟 가지 생존법입니다. 이 방법으로 생존 확률을 팔십오 퍼센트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되면 첫 이 분이 생사를 가릅니다. 이 이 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첫 번째, 모든 활동을 즉시 중단하고 안전한 장소에 앉기입니다. 증상을 느끼는 순간 무엇을 하고 있든 즉시 멈추십시오. 걷고 있다면 걷기를 중단하고 서 있다면 즉시 앉으십시오. 절대로 조금만 더 버텨보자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최영남 할아버지는 현관에서 신발을 신으려던 중 증상을 느끼셨을 때 즉시 현관 옆 의자에 앉으셨습니다. 만약 그대로 외출하셨다면 길거리에서 쓰러지셨을 것이고 발견되기까지 훨씬 더 오랜 시간이 걸렸을 것입니다. 앉을 때는 반드시 등받이가 있는 의자나 소파를 이용하세요. 바닥에 주저앉으면 혈액순환에 방해가 됩니다. 두 번째, 아스피린 하나를 씹어서 복용하기입니다. 집에 아스피린 백 밀리그램가 있다면 하나를 꺼내어 씹어서 드세요. 삼키지 말고 반드시 씹어 드셔야 합니다. 씹어서 먹으면 빠르게 흡수되어 혈전을 효과적으로 용해시킬 수 있습니다. 칠십구 세 박순덕 할머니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할머니께서는 혼자 계시던 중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되었을 때 제가 알려드린 대로 아스피린을 씹어 드셨습니다. 나중에 검사 결과를 확인해 보니 아스피린 덕분에 심장 손상이 사십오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아스피린이 없다고 해서 당황하지 마십시오. 아스피린은 있으면 도움이 되지만 필수는 아닙니다. 없으시면 바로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또한 아스피린 알레르기가 있거나 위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복용하지 마시고 다음 단계로 진행하세요. 세 번째, 백십구에 신고하되 정확한 주소와 상황 전달하기입니다. 백십구에 전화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정확한 주소를 먼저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심장마비로 인해 의식이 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명확하게 말씀하셔야 합니다. 서울시 서초구 반포동 사백오십육 번지 한신아파트 이백삼 동 천이백오 호에서 심장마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팔십삼 세 남성이고 가슴 통증과 호흡 곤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백십구 상황실에서 추가 질문을 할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차분히 대답하시면 됩니다. 그들은 여러분을 돕기 위해 질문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현관문 열어두기와 출입 정보 준비하기입니다. 이 단계가 생각보다 매우 중요합니다. 응급요원들이 도착했을 때 문이 잠겨 있으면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현관문을 열어두시고 만약 비밀번호 도어락이라면 큰 종이에 비밀번호를 적어서 문에 붙여두세요. 열쇠라면 현관 앞에 놓아두거나 화분 아래 숨겨두세요. 혹시 도둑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지? 라고 걱정하실 수 있지만 지금은 생명이 더 중요합니다. 도둑보다 심장마비가 훨씬 더 급박한 상황입니다. 최영남 할아버지께서는 이 네 단계를 완벽하게 실행하셨습니다. 덕분에 응급요원들이 도착하자마자 즉시 현장에 진입해서 응급처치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신고 후 십팔 분 만에 병원에 도착했고 즉시 응급수술을 받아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 네 단계를 실행하는 동안 절대로 눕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힘드니까 누워서 쉬어야지 하시는데 이는 매우 위험합니다. 누우면 폐에 체액이 고여 호흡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또한 절대로 물을 마시거나 음식을 먹으면 안 됩니다. 심장마비 중에는 연하 기능도 떨어질 수 있어서 기도로 들어갈 위험이 있습니다. 응급차가 언제 올까? 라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지금까지 한 것만으로도 생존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응급차가 올 때까지 버티는 것입니다. 최영남 할아버지는 이 네 단계를 정확히 사 분 만에 완료하셨습니다. 시계를 보니 증상 시작 후 사 분이 지났더라고요. 그런데 신기하게 마음이 평온해졌어요. 할 일은 다 했다는 안도감이 들었거든요. 바로 이것입니다. 준비된 사람은 위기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올바른 조치를 취하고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상체를 사십오 도 각도로 세우고 다리 높이기입니다. 이 자세가 왜 중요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가 오면 심장의 펌프 기능이 약해져서 혈액 공급이 감소합니다.
이때 상체를 사십오 도 정도 세우면 중력을 이용해서 뇌로 가는 혈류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소파나 침대의 등받이를 사십오 도 정도 세우고 기대어 앉으세요. 그리고 다리는 쿠션이나 베개를 받쳐서 심장보다 약간 높게 올려주세요. 절대로 완전히 눕거나 완전히 꼿꼿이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완전히 누우면 폐부종이 악화되고 완전히 앉아 있으면 심장의 부담이 더 커집니다. 칠십구 세 박순덕 할머니께서 이 자세를 정확히 취하셨던 덕분에 응급요원이 올 때까지 의식을 또렷하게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가족에게 간단한 문자로 상황 알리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문자라는 점입니다. 전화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통화 자체가 심장에 부담을 주고 가족들이 놀라서 이것저것 묻게 되면 답변하느라 체력을 소모하게 됩니다. 문자는 아주 간단하게 보내세요. 심장마비 증상으로 백십구 신고, 대학병원으로 이송 예정. 걱정 말고 병원으로 와주세요. 한 사람에게만 보내지 말고 가족 여러 명에게 동시에 보내세요. 한 사람이 확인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일곱 번째, 오 초 흡입 칠 초 호기의 천천한 호흡법 실시하기입니다. 이것이 마지막이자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올바른 호흡은 심장 부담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 오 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칠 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때 배로 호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슴으로 호흡하면 심장에 부담이 됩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숨을 내쉴 때 후 소리를 내면서 내쉬면 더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천천히 내쉬게 되고 긴장도 풀립니다. 최영남 할아버지는 이 호흡법을 응급요원이 올 때까지 계속 반복하셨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니까 두려운 마음도 줄어들고 마음이 안정되었어요. 이 호흡법의 과학적 근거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초 흡입 칠 초 호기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심박수를 안정화시킵니다. 또한 혈압을 낮춰주고 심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여덟 번째, 의식 유지를 위한 자가 자극법입니다. 의식이 흐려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손등을 꼬집거나 뺨을 가볍게 두드려 주세요. 하지만 과도하게 하면 안 됩니다. 적당한 자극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최영남 할아버지는 이 여덟 가지를 모두 완벽하게 실행하셨습니다. 그 결과 신고 후 십팔 분 만에 병원 도착, 즉시 응급 심장혈관 수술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의료진이 놀란 것은 할아버지의 의식이 끝까지 명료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수술 후 담당 의사가 저에게 말하길 환자분이 미리 완벽한 응급처치를 해주셔서 심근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최영남 할아버지는 완전히 회복되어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이 여덟 가지를 정확히 숙지하시면 할아버지처럼 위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전 준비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안전한 곳에 앉기. 둘째, 아스피린 씹어 먹기. 셋째, 백십구 신고하기. 넷째, 문 열어두기. 다섯째, 사십오 도로 기대 앉기. 여섯째, 문자 보내기. 일곱째, 오 초 흡입 칠 초 호기. 여덟째, 의식 유지 자극법. 이제 평소 준비사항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응급상황에서의 대처법을 말씀드렸지만 더 중요한 것은 평소의 준비입니다. 준비된 사람만이 위기의 순간에 침착하게 행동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삼십이 년간 응급실에서 환자들을 돌보며 깨달은 것은 생존자들에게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미리 준비했다는 점입니다. 첫 번째 준비사항은 문 열기와 비밀번호 메모 준비 연습입니다. 평소에 집 곳곳에 큰 매직으로 비밀번호를 적어둔 종이를 준비해 두세요. 에이사 용지에 크게 써서 현관, 거실 테이블, 침실 등에 비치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실제 연습을 해보세요. 증상이 시작됐다고 가정하고 문을 열고 메모를 붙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처음에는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계속 연습하면 일 분 내에 완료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 응급기능 설정하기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에는 응급상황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미리 설정해두면 전원 버튼을 연속으로 다섯 번 누르거나 음량 버튼과 전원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자동으로 백십구에 신고되고 미리 등록한 가족들에게 문자가 발송됩니다. 하지만 많은 어르신들이 이 기능을 모르고 계십니다. 젊은 가족분들에게 부탁해서 꼭 설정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기능 하나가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잠금화면 의료정보 등록하기입니다. 이것은 정말 중요한데 아시는 분이 거의 없습니다. 스마트폰 잠금화면에 의료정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혈액형, 복용 중인 약물, 알레르기, 응급 연락처를 저장해두면 의료진이 즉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응급실에서 가장 답답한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환자분이 의식을 잃으셨는데 어떤 약을 복용하시는지, 어떤 알레르기가 있는지 모를 때입니다. 이런 정보가 있으면 치료 시간을 삼십 분 이상 단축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아스피린과 행동수칙을 냉장고에 부착하기입니다. 냉장고 문에 다음과 같이 써서 붙여두세요. 심장마비 응급법 첫째 앉기, 둘째 아스피린 씹기, 셋째 백십구 신고, 넷째 문열기, 다섯째 사십오 도 기대 앉기, 여섯째 문자 보내기, 일곱째 오 초 흡입 칠 초 호기, 여덟째 의식 유지 자극법. 그리고 아스피린 한 통을 냉장고 위에 놓아두세요. 유통기한을 정기적으로 확인하시고요. 실제 사례로 준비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이정희 할머니의 경우를 보면 혼자 사시면서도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날 심장마비 증상이 시작되자 당황하시며 직접 운전해서 병원에 가려고 하셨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운전 중에 의식을 잃으시면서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만약 미리 준비만 하셨다면 충분히 살 수 있었을 텐데 말입니다. 반면 윤기철 할아버지는 달랐습니다. 칠십구 세이신데 이 네 가지 준비를 모두 완벽하게 해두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심장마비가 왔을 때 침착하게 대처하셔서 완전히 회복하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미리 준비를 안 했으면 죽었을 거예요. 그런데 준비를 해뒀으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으니까요. 준비는 생명을 구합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 습관은 단순히 혹시나 해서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필요하게 될 생존 기술입니다. 통계를 보면 칠십 세 이상 중 네 명 중 한 명은 평생에 한 번은 심혈관 응급 상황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 중 팔십오 퍼센트는 집에서 혼자 있을 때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네 가지만 준비해 두시면 그 팔십오 퍼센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 십오 퍼센트의 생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실천하세요. 이 영상을 본 후 나중에 해야지 하지 마시고 오늘 당장 하나씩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마트폰 응급기능부터 설정해 보세요. 그 다음에 아스피린을 구입해서 냉장고에 놓아 두시고요. 최영남 어르신, 윤기철 할아버지처럼 여러분도 반드시 준비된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심장마비는 예고 없이 찾아오지만 준비된 사람에게는 절대 이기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입니다. 칠십팔 세 된 이 늙은 의사가 삼십이 년간 환자를 돌보며 깨달은 모든 것을 다 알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심장마비의 경고 신호는 가슴 정중앙 압박감, 왼팔과 턱으로 퍼지는 통증, 원인 불명의 피로감, 호흡곤란과 식은땀, 현기증과 구토감입니다.
이 중 두 가지 이상 나타나면 즉시 의심하세요. 여덟 가지 응급법은 앉기, 아스피린 씹기, 백십구 신고, 문열기, 사십오 도 기대앉기, 문자 보내기, 오 초 흡입 칠 초 호기, 의식 유지 자극법입니다. 네 가지 생존 습관은 문열기 연습, 응급기능 설정, 잠금화면 의료정보 등록, 아스피린과 행동수칙 냉장고 부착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실천입니다. 아무리 좋은 지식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최영남 어르신이 살아나신 이유는 미리 준비하고 연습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댓글에 살겠습니다라고 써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과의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꼭 가족들과 함께 보세요. 특히 혼자 사시는 부모님이 계시다면 오늘 당장 이 영상을 보여드리세요. 그리고 함께 연습해 보세요. 아스피린도 함께 구입하러 가시고 스마트폰 설정도 함께 해드리세요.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간절히 말씀드리는지 아십니까? 지난 삼십이 년간 저는 너무 많은 분들을 잃었습니다. 단지 몰랐기 때문에, 준비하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제 마음은 찢어졌습니다. 만약 이분이 미리 알았더라면, 만약 이분이 준비했더라면 이런 후회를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습니다. 여러분만큼은 꼭 살리고 싶습니다. 심장마비는 가장 무서운 외로움처럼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지식이 있고 준비가 있고 무엇보다 살고자 하는 강한 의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기 건강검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 발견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일 년에 한 번은 꼭 심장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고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절대 임의로 중단하지 마세요. 이 약들이 여러분의 심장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연, 금주, 규칙적인 운동, 저염식 같은 기본적인 건강관리도 잊지 마세요. 이런 것들이 심장마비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칠십팔 세입니다. 제가 여러분께 전할 수 있는 시간이 그리 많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께 생명의 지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최영남 어르신처럼, 윤기철 할아버지처럼 여러분도 반드시 살아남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반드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가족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보낼 소중한 시간들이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본 후 냉장고에 가셔서 종이에 이렇게 써 붙여주세요. 나는 심장마비가 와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준비된 사람이다. 나는 반드시 살아남는다. 그리고 매일 한 번씩 이 글을 보시면서 다짐해 주세요. 칠십팔 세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이겨낼 수 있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